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인 일론머스크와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의 격투기 대결이 구체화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에스엔에스 키보드 배틀로 이어지나 싶더니 두 사람 모두 결투 의지가 있으며 최근 종합격투기 단체 유에프씨 대표의 주선으로 물밑 조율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마크 저커버그 대 일론머스크, 요 사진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죠. 아, 대단히 멋있게 나왔습니다. 이 대결이 성사될 경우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일조 원의 흥행 수입이 기대되는 예, 세기의 억만장자 대결이라는 예, 머스크 그리고 저커버그의 이슈와 관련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건의 발단을 내렸습니다. 최근 마크 저커버그가 트위터의 라이벌 어플인 쓰레드의 출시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달 이십일일 트위터 이용자가 쓰레드가 트위터의 라이벌이 되겠냐 그렇게 묻자 아이고 무서워 죽겠다라고 비꼬았으며, 이후 또 다른 트위터 이용자가 저커버그가 주짓수를 한다는데 조심하라라고 했고, 일론머스크는 나는 바로 철창에서 싸울 수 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 내용들이 이 트위터에 그대로 실시간으로 나왔습니다. 그러자 또 저커버그는 그 화면을 캡처해서 주소를 보내라고 했고, 머스크는 라스베가스 옥타곤이라고 대답을 하죠. 초딩들도 아니고 진짜로. 그 이후 두 사람은 꾸준히 훈련하는 사진을 공개하는 등 진지하게 대결을 준비하는 모습을 어필합니다. 어찌 보면 두 억만장자 괴짜들의 초딩 같은 자존심 대결로 보일 수 있겠지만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커버그의 메타 측이 출시하는 쓰레드를 보면 상당히 트위터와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메타의 트위터 대항마 쓰레드 앱 드디어 출시, 칠월 육일자 기사입니다. 실제 기능과 디자인 측면에서 상당히 유사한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쓰레드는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인스타그램과 연계가 된다는 점입니다. 트위터의 월 활성 사용자 수가 삼억 육천삼백칠십만 명인데 반해 인스타그램의 월 활성 사용자 수는 이십억 명에 달하는데요. 인스타그램의 사용자 기반을 그대로 가져간다면 메타의 새로운 서비스는 트위터 못지않은 영향을 발휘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 제 주변에도 보면 쓰레드에 관한 이십, 삼십 대의 관심이 상당히 좀 높다는 것도 확인이 되더라고요. 아이머니의 지난 영상 사월 십이일 날 올라갔던 예, Everything App 도지코인과 머스크의 야망이라는 영상에서도 보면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라는 이 일련의 전략적 행보가 결국 모든 것이 가능한 이른바 슈퍼 앱을 구축하는 게 최종 목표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 트위터를 인수한 머스크는 수천 명의 직원을 해고했고 광고주 이탈로 인한 실적도 급감했습니다. 머스크는 씨이오 자리에서 내려왔고 이후 트위터는 많은 비판 속에 이제 겨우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트위터 대항마로 평가되는 스레드의 출시는 분명 머스크에게는 기분 좋지 않은 소식인 거나 확실하죠. 게다가 스레드를 개발한 회사가 경쟁사의 기능을 복제해 성공한 전략이 있는 메타라면 더더욱 그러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인수하고 난 뒤에 대규모 인력들을 해고했고요. 이 해고된 상당수의 인력들이 스레드로 재취업을 하겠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으며, 그에 대한 증거로 스레드의 유아이 유엑스 부분들이 트위터와 상당히 비슷하다는 점이 그 증거라고 트위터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스레드가 트위터의 기술을 베꼈네 어쩌네 하는 사이 둘 사이에 이런 대결들이 이슈가 됐는지 스레드의 출시 이후 열여섯 시간 만에 삼천 명의 가입자를 돌파한 데 이어 닷새 만에 일억 명의 가입자를 확보하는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사람의 대결에 암호화폐가 그럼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뭐 둘이서 싸우든 말든 재미도 있겠지만 우리가 암호화폐를 보는 입장에서는 이 둘의 대결이 암호화폐하고는 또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또 저희들이 끼워 맞춰 보는 거죠. 이런 이슈까지 암호화폐 연결하는 게 너무 억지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이슈 하나에도 등락을 보이는 게 또 암호화폐니까요. 지금은 과거에 비해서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약해졌지만 일론 머스크의 트윗 하나에 도지코인이 뭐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요. 밈코인에서 강한 움직임을 주도했던 적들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또 머스크가 구축하는 암호화폐를 통한 결제에도 도지코인이 꾸준히 후보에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나오자 트위터를 통해 아이씨오를 진행했던 또 마스크 네트워크 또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는 업비트에도 있죠. 저커버그의 메타 측도 살펴보면 지난 이천십구 년 메타는 스테이블 코인이었던 리브라 프로젝트를 출시했습니다. 리브라, 암호화폐에 오래 계셨던 분들은 아마 이 이름 아실 겁니다. 구 페이스북에 메타가 출시를 하려고 했던 리브라 프로젝트는 페이팔, 마스터카드, 비자 뭐 등 여러 번 글로벌 회사가 파트너로 참여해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근데 달러 패권에 도전한다는 이유로 많은 압박을 받았고요. 의회에서도 엄청난 압박을 받았습니다. 결국에는 방향성을 바꾸면서 디엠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로 바뀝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금융 시스템을 바꾸기에는 메타만 가지고 있는 부분들로는 좀 역부족이었다고 봐야 되죠. 결국에는 디엠마저 매각의 수순을 밟습니다. 디엠의 매각 이후에 개발하던 엔지니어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독립을 하게 되죠. 여기서부터 재밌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들이 독립하면서 만든 프로젝트가 우리 업비트에 올해 상장이 됐죠. 바로 앱토스하고 예, 수이입니다. 예, 수이로 탄생하게 됩니다. 이미 많은 주목을 받았으며 예, 상당한 투자금을 또 유치한 두 프로젝트들은 메타의 디엠 프로젝트를 이은 만큼 이번 이슈에도 좀 분명히 영향을 좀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비트코인의 조정 이후에 큰 움직임이 나오고 있진 않은데 좀 티격태격하는 움직임이 그 트위터와 스레드의 이슈들이 이제 좀 나오기 시작하면 이렇게 또 싸움 붙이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예, 영향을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자선 이벤트가 돼야 한다고 예, 서로 합의를 하긴 했던 예, 머스크와 저커버그의 세기의 대결, 이 두 괴짜들의 대결이 주목되고 있는 만큼 이런 관련된 있는 프로젝트 앱토스, 수이를 보는 메타 측, 예, 그리고 일론머스크의 트위터를 베이스로 하는 예, 도지, 이런 프로젝트들이 또 어떻게 들썩일지, 그리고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를 넘어서 예, 슈퍼앱을 향한 이 차전까지 또 어떤 전략과 카드를 꺼낼지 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론머스크의 도지코인을 예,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상 아이엠머니 이슈 점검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아임머니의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